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MW 코오롱 모터스 김명수 대리입니다. 어, 오늘 제 출고기는 항상 오 시리즈만 출고기를 찍었었는데 iX 차량을 출고기를 찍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카메라를 찍는 와중에 회사 동료를 만났고요. BMW 정한일 주임 검색하면 나오고 있습니다. 항상 이렇게 불청객들이 오고 있는데, 불청객이요? 제가 오늘 출고할 차량은 ix45 페이스리프트 모델입니다. 이렇게 디퓨저 라인도 굉장히 공격적으로 입체적으로 많이 바뀌었는데, 리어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전 iX 모델과 거의 비슷하고요. xDrive 사륜구동 ix45 차량이고요. 요즘에 BMW 시그니처죠. 호프마이스터 킹크 디자인 쪽에 아이엑스라고 레터링이 적혀 있네요. 타이어 휠을 보게 되면 이십일 인치가 들어갑니다. 아이엑스 쓰리 휠이랑 굉장히 비슷해요. 안쪽에는 블루 캘리퍼가 훤히 보이고요. 그리고 도어는 역시 이전의 iX 모델과 동일하게 히든 도어로 들어가 있어서 이런 식으로 눌러서 당겨주시면 frameless door를 볼 수가 있고요. Frameless door는 굉장히 장단점이 명확한 친구인데 예쁘다라는 것이 장점이고, 단점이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frameless door는 풍절음일 텐데 지금 여기 유리 두께 보이시나요? 엄청 두껍습니다. 유리 두께가 이렇게 두껍기 때문에 소음이랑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적은 게 장점이라고 할 수 있고, 뒤쪽에 보게 되면 이 오디오는 하만카돈 오디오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굉장히 가죽 재질이 좋게 바뀌었는데 사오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투톤으로 알칸타라 시트가 적용이 되고 M스포츠 스티치가 이런 식으로 적용이 되는 시트 조합을 단일화해서 한 가지만 나올 수 있게끔 선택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iX 차량 같은 경우에는 도어를 열 때 버튼을 눌러서 도어를 열지만 여기 아래 보면 비상 도어가 이쪽에 있어서 레버를 당겨만 주시면 됩니다. 위쪽에 보면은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도 열 차단을 자동으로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iX 차량의 메리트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문을 열었을 때 프레임을 볼 수가 있는데 카본 프레임이 들어가 있어서 알루미늄과 철보다 경량화를 했고 안전성을 굉장히 많이 고려를 했다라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앞쪽에도 카본으로 다 둘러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iX 같은 경우에는 핸들이 이런 식으로 바뀌었고 대시보드 라인도 알칸타라 소재가 투톤으로 적용이 되어서 너무나도 예쁘고, 그리고 스와로브스키랑 콜라보레이션한 크리스탈 기어 노브가 보이고, 그다음에 일체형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커브드 디스플레이도 볼 수가 있고, 부족했던 이전의 iX 디자인 대비했을 때 훨씬 더 예쁘고 고급스러움들을 많이 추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이엑스는 시트 조절 레버가 여기에 있죠. 크리스탈로. 어, 전반적으로 차량을 이렇게 보게 되면 너무나도 예쁘고 영롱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iX 차량의 바뀐 부분이 전면이 포인트일 것 같은데, 문을 열었을 때 이런 식으로 불이 들어오는 것도 너무 예쁘죠? Kidney grille에 이런 식으로 iconic glow가 들어가면서 이번에 바뀐 헤드라이트, 이게 제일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이 헤드라이트 전면부 인상 바뀐 거 하나만으로도 멋진 모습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이 에어 인테이크는 엠 파이브 에어 인테이크랑 굉장히 비슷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 굉장히 공격적으로 포인트가 들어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고객님을 만나뵈러 가야 돼서 준비를 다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언제 오셨습니까, 대표님? 더운데. 어, 예, 안녕하세요. 네, 한번 편하게 둘러보시고요. 대표님 차량 색깔 화이트 예쁘죠?
괜찮은 것.
화이트가 차량 크기도 더 커 보이고 용품 같은 것들 준비했는데요, 대표님.
어.
예, 용품 좀 준비해놨고, 얘가 이제 자동차 등록증.
아, 얘 고급스럽다.
네. <laughs> 그리고 복사본 아파트 내셔야 되니까. 그리고 저공해 스티커.
저공해면 어쨌든 주차장이나 그런 거는 그냥 자동 인식되는 거죠?
음. 자동으로 그냥 가면 됩니다.
그죠? 해요?
제가 이제 차량 설명을 도와드려야죠.
빨리 해주십시오.
네, 얼른 타시죠. 사모님 이제 열어드릴게요. 네. 조심히 타세요. 그리고 대표님 이거 파킹 버튼 누르면 이 화면, 더보기 누르시면 쓰리디 보기가 있어요, 대표님.
운전자. 음, 네.
그럼 얘는 화면 돌려가면서 볼 수가 있어요. 안녕. 네, 저는 이렇게 대표님께 아이엑스 차량 출고를 마쳤고요. 너무나도 만족을 해주셨습니다. 이번에 신차가 출고가 됐음에도 저금리가 되고 심지어 무이자 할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이엑스 차량 출고하실 분들께서는 저 BMW 김명수 대리한테 문의를 주시면 다양한 프로모션 조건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일 년 무제한 충전 카드는 물론이거니와 높은 프로모션과 무이자 할인까지 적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성심성의껏 도와드리겠습니다. 팔월 한 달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여름도 이제 어느덧 한풀 꺾여가고 있는 시점인 것 같습니다. 아직 휴가 안 가신 분들이 계신다면 항상 안전 꼭 유의하시길 바라고, 자나깨나 건강이 최우선이기 때문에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출고기에서 또 만나도록 하고요. 아이엑스 출고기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두 분 모두 건강하시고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출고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